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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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집에 물 떨어졌어. 마트 가야 돼.
아, 귀찮은데 너 혼자 갔다 와.
아이씨, 이게 또 오빠한테 너래. 빨리 안 일어나? 야, 이번에 물 열두 개 살 거야. 네가 반 들어.
아, 무거운데 내가 그걸 어떻게 들어.
접대나 때리는 거 보니까 너 팔이 완전 세. 너 잘 들 수 있어.
아!
꼴 좋다.
아, 아파.
야, 그거 핸드폰 중독이야.
중독 아니야. 이제 핸드폰 안 보면 되지.
핸드폰 작작 보랬지? 그러게 왜 핸드폰을 걸으면서 봐.
걸을 때도 나는 나는 핸드폰이 하고 싶네.
걸을 때도 나는 나는 핸드폰이 보고 싶네.
먹을 때도 나는 나는 핸드폰이 하고 싶네.
일할 때도 나는 나는 핸드폰이 보고 싶네.
잠잘 때도 나는 나는 핸드폰이 하고 싶네. 아! 걸을 때도 나는 나는 핸드폰이 하고 싶네.
걸을 때도 나는.